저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어요. 근데 때가 돼서 나갔고 어, 아들을 하나 입양을 했어요. 그 입양한 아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놈이에요. 이놈. 내 품에 이렇게 폭 안긴 니니. 니니에서 다 잠깐 설명을 할까요? 재작년 구월에 야생 니니가 엄마를 따라 이동하다가 가시덩굴에 걸려서 엄마를 따라가지 못하고 낙오가 됐어요. 그런 고양이를 친구가 데려와서 제가 이렇게 분유를 먹이고 키웠는데, 졸려 임마? 얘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 키웠는데 지금은 이렇게 컸어요. 커서 어, 이렇게 졸리면은 제 품에 안겨서 재롱을 떨어요. 졸려? 참 신기하죠? 입양한 아들이 더 이쁜 이유. <laughs> 단순히 그걸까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얼마나 큰가? 자, 한번 들어보자. 저 이렇게 큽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많이 컸네. 니니. 이름도 이쁜가요? 우리 딸이 이름을 니니라고 줬어요. 제가 니니가 노는 일상을 자세히 한번 설명할 테니까 귀엽게 봐주세요. 우리 니니도 이쁘게 봐주세요.
니니 안녕.
안녕, 빠빠이. 너도 방송 타는 거야.
안녕. 안녕.
방송 타는 거야.